안녕하세요. Ruidrawing의 루이입니다. 2022년 봄여름 파리 컬렉션이 시작된 2021년 10월, 패션의 거리인 파리로 쏠린 시선들은 파리의 컬렉션만큼이나 핫한 파리의 스트리트 패션으로 향했습니다. 트렌드를 녹인 스타일을 완성한 멋진 패션을 보여준 파리. 그 생생한 현장 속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블랙 시크. 2021년 최고의 유행 컬러인 블랙. 모든 아이템의 컬러를 블랙으로 코디하는 all black 컬러 코디가 파리 패션을 물들이고 있습니다. 시크함을 상징하는 블랙 컬러와 자유가 느껴지는 파리의 스트리트가 만나 도도한 파리의 완벽한 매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all black 코디라고 해서 모든 아이템의 컬러를 절대로 블랙으로 맞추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우터는 블랙으로 코디해도 이너 아이템은 모노톤의 다른 컬러로 코디하거나 액세서리에서 포인트 컬러를 사용해서 의외성을 보여주는 것이 지루하지 않는 all black 코디를 연출하는 방법입니다. 90년대 레트로. 90년대 스트리트 패션을 향한 애정은 여전합니다. 레트로한 스포츠 클럽 스타일의 제형과 과감한 스포티브 아이템을 코디에 적극 활용하는 대범함은 힙하고 유니크했던 90년대의 스트리트 패션의 건재함을 보여줍니다. 절제된 미니멀리즘에서 벗어나 자극적이고 현란한 맥시멀리즘으로 향하는 과도기, 파리의 스트리트를 활보하는 셀럽들의 패션 또한 볼드해지고 있는 액세서리 착용과 더 풍부한 볼륨감을 가진 아이템끼리의 스타일링으로 90년대 말 데카당스의 유니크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버사이즈. 아우터의 실루엣은 더 풍부해지고 있습니다. 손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긴 소매 기장 안에 후드 티셔츠를 입어도 무리 없는 볼륨감은 당분간 오버사이즈로 진화할 아우터 디자인을 예측하게 합니다. 슈트 세트. 재킷 상의와 팬츠나 스커트 하의를 하나의 컬러로 통일시켜서 세트처럼 코디하는 슈트 세트. 파리의 스트리트에서는 스타일리시하고 때로는 스포티브하며 과감하게 연출된 슈트 세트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클래식한 레이디 슈트룩에서 보이시한 와이드 슈트룩까지 포멀과 캐주얼을 넘나드는 셀럽들의 슈트 세트를 해석하는 방법은 엣지가 넘치고 과감한 코디를 보여줍니다. 숙녀다움과 섹시함은 코디의 감각 차이라는 것을 파리의 스트리트 패션에서 확실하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유니크한 코트. 풍성한 아웃핏의 벨트로 허리를 강조하는 코트의 볼륨감.
볼륨감을 두드러지게 보여지기 위해 사용한 draping과 디테일은 코트의 디자인을 다양한 각도에서 바라봤을 때 평범하지 않은 독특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클래식한 스타일의 코트 역시 오버사이즈로 즐기기 위해 프론트를 여미지 않고 벨트로 묶거나 프론트를 채우지 않는 것이 더 엣지 있게 코트를 즐기는 방법인가요? 파리의 스트리트에서 셀럽들의 코트를 입는 방법을 유심히 보세요. 단추나 아일렛은 장식일 뿐 모두 오픈되어 있습니다. Loose fit 팬츠. 중성적이면서도 활동적인 매력을 주는 loose한 핏의 팬츠 디자인. 몸매를 드러내는 스키니한 라인은 사라지고 대신 볼륨감과 relax함으로 무장한 loose한 핏의 팬츠 디자인이 대세입니다. 포멀한 팬츠에서 캐주얼한 chino 팬츠까지 파리의 스트리트에서 멋진 워킹을 보여주는 것은 바로 loose한 팬츠를 입고 허리를 강조하는 과감한 실루엣입니다. 컬러풀 니트. 가을 겨울 시즌이라서 더욱 인기가 많아진 니트 디자인. 미니멀리즘한 저지 디자인은 거의 사라지고 맥시멀리즘을 대표하는 innerwear 니트 디자인이 대세입니다. 풍성한 니트의 헤어, 아름답게 편직된 인다르시아, 높은 채도의 아름다운 컬러, 클래식한 니트 디자인에서 과감한 노출 디자인까지 니트는 당분간 우리를 매혹시킬 아이템입니다. 중성적인 데님. 데님 팬츠 역시 loose fit이 대세지만 스키니진의 매력도 여전합니다. 특별한 washing 기법이나 destroy의 과감함 대신 clean하고 심플한 중성적인 핏의 데님은 다양한 아이템과 잘 어울립니다. boyish의 매력과 꾸안꾸의 세련됨이 공존하는 데님 스타일. 자연스럽고 시크하게 파리의 스트리트를 활보합니다. 다운의 볼륨. 겨울 시즌의 가장 확실한 아이템인 다운 재킷. 다운의 볼륨감을 살린 스포티브한 디자인이 대부분입니다. 직선이었던 퀄팅 라인도 볼륨감을 강조하는 물결무늬나 다이아몬드로 바뀌고 있으며 재킷에만 사용되던 다운의 충전 기법은 다운 팬츠, 다운 베스트, 다운 목도리, 다운 셔츠 등 다양한 아이템의 소재로 사용됩니다.
파리의 헤어. 과감한 커팅과 아름다운 헤어 염색은 강렬한 인상과 독보적인 스타일을 완성합니다. 그러나 파리 스트리트에서 발견할 수 있는 가장 보편적인 헤어 디자인은 바로 내추럴에 있습니다. 자연스럽고 건강하게 모발을 관리하고 파리의 상징인 베레모를 코디해주는 것. 70년대 레트로 스타일로 헤어에 멋진 스카프를 코디하거나 자신의 정체성을 드러낼 수 있는 액세서리를 착용하는 것. 그리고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헤어스타일을 유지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활동적인 슈즈. 단단하고 안정된 굽을 가진 슈즈는 활동적이며 오래 걸어도 피곤하지 않습니다. 힐의 굽 디자인도 낮고 안정적인 각도로 설계되었으며 부츠나 스니커즈의 굽 디자인도 스포츠 브랜드에서 영감을 받은 outsole 디자인을 섞은 하이브리드 스타일이 보여집니다. 부피감이 커진 볼륨화된 패션을 즐기기 위해서는 그 무게를 견딜 수 있는 튼튼한 슈즈를 신어야 합니다. 파리의 가방. 패션에 관심이 있다면 누가 봐도 알만한 브랜드의 시그니처 모델들. 화려하고 럭셔리한 스타일의 가방은 과시의 욕망, 자존의 실현을 상징합니다. 스타일의 완성을 만드는 단 하나의 액세서리를 꼽으라면 누구든 가방을 생각할 것입니다. 파리의 스트리트는 그 욕망을 상징하는 도시입니다. 파리에서는 액세서리를 볼드해지고 사치스러워지는 패션의 변화에 맞게 액세서리 역시 맥시멀리즘이 트렌드입니다. 메탈 체인 목걸이를 몇 겹씩 두르거나 무거운 펜던트가 달린 귀걸이를 달고 팔찌 역시 몇 겹씩 두르는 액세서리 트렌드. 선글라스의 테는 두꺼워지고 글라스는 표정을 알 수 없게 진하고 어둡습니다. 파리의 패션을 더욱 화려하게 만드는 것은 얼굴에 빈 구석을 놔두지 않는 액세서리의 볼드함일지도 모릅니다.
파리의 악센트 컬러. 2021년 겨울과 2022년 시즌의 유행 컬러를 미리 확인해 볼 수 있는 파리의 street. All black과 모노톤과 더불어 포인트가 될 악센트 컬러를 멋지게 코디한 파리지엔느들의 패션에서 첨단의 유행과 스타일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린 컬러는 가장 주목해야 할 컬러이며 핫한 마젠타 컬러는 이제는 모든 스타일에서 사용할 수 있는 대중적인 컬러가 되었습니다. 2022년 가장 핵심적인 컬러가 될 그린. 그린 중에서 애플민트의 상큼함과 시원함에 주목하세요. 2022년 봄 그리고 여름 컬렉션이 열린 2021년 10월 파리. 패션과 트렌드를 사랑하는 전 세계 셀럽들에게 배우는 패션 노하우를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만날 때까지 Ruidrawing의 루이였습니다.